안녕하세요. 저는 로그티비입니다.
아, 여기 있군. 이 정도 크기 가방이면 되겠지?
제가 오늘은 부잣집 상황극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길을 잃었을 때 필요한 간단한 인도 회화라.
책만 있으면 말이 통하지 않아도 곤란할 때도 어떻게든 잘 해결될 거예요.
아, 일단은 잠을 먼저 자야겠구만.
이거 꽤나 쓸모가 많겠구나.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맙다.
그리고 인도에서 가볼 만한 관광지가 잔뜩 있는 관광 안내서랑 말이랑 알려주는 마신표도 있어요.
아! 에! 아이고, 내가, 아이고.
또 인도에서 제일 인기가 있는
나는 엄청 부자다.
또 어, 지도랑 있는 전화번호도
이것도 전부 다 내가 인수한 거다.
이제 더 없지? 고맙다.
여기는 내가 차리는 호텔이다.
어머나, 왜 그러니?
인도에서 갑자기 우리 음식이 먹고 싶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가져가세요.
어, 컵라면이구나.
응.
정말 고마운데.
보통 맛이랑 매운맛이랑 아주 매운맛이랑 짜짜짜장면이랑 비벼먹는 비빔면도 있어요.
옥상에 있다.
아이, 그렇게 많아?
자,
즉석밥이랑 된장국이랑 즉석 어묵도 있어요, 멍.
타, 타.
음.
자, 오늘은
저, 그런데 얘들아.
바로,
용돈은 다 써버리긴 했지만 아빠님을 위해서니까 괜찮아요.
아,
음? 나를 위해서라고?
오늘은
어묵 꼭 챙겨드세요, 멍.
뭐를 하지?
아, 그래, 꼭 먹으마.
자, 수영을 먼저 해야겠구만.
잘 먹을게.
여보, 인도가 따뜻한 나라라고는 해도 해가 지고 나면 엄청 추워질지 모르니까 스웨터 꼭 가져가세요.
아, 그렇지. 비행기 안에서도 꼭 필요하겠는걸. 역시 당신이 최고라니까.
자, 수영복을 입고 밖으로 나가보도록
고마워요, 여보.
어, 그리고 또 갑자기 배가 아플지도 모르니까 위장약이랑 갑자기 이가 아플지도 모르니까
하겠습니다. 음, 나는, 나는 부잣집아.
뛰다가 넘어져 다칠지도 모르니까 소독약이랑 붕대도 넣어야 하고
음, 그렇구만. 여기 호수에서 오랜만에 놀아볼까?
소나기를 만날지 모르니까 우산이랑 비옷이랑 장화도 가져가세요.
아, 아, 그래요?
아이고, 너무 얕네.
그리고 여보, 인도에선 말이 안 통하니까 길을 잃어버리면 혹시 밖에서 자야 할지도 몰라요. 텐트랑 침낭이랑 땔감이랑 냄비랑 휴대용 버너랑 마실 물도 좀.
음,
아, 여보, 난 인도에 캠핑하러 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먼저 갑시다.
그치만 걱정되잖아요.
어, 여기 너무 산.
당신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그렇다면 난 어떻게 해야
아, 오늘은
아, 알았어요. 가져갈게요.
재밌게 한번 놀아볼까.
몽땅 다 가져갈 테니까 제발 울지 말아요.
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이, 이 부잣집은 좀 팔아야겠네.
이 정도면 걱정 없을 거예요.
아, 그렇겠지.
자, 그럼 이제 짐을 싸보자. 네.
음.
이것도 저것도 그것도 넣어야 해.
이거 이대로는 가방을
여보세요? 네, 거기 부동산이죠?
좋을 수가 없을걸?
여기 집을 좀 팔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빨리 와주세요. 네. 이제 조금만 있으면 부동산이. 자,
엄마님, 이건 뭐?
한 시간 후.
이렇게 말이야?
음. 난 이 돈을 전부 다 받았다.
잠그기만 하면 끝입니다요.
아, 그래.
나는 부자다! 가하!
고맙구나.
하하하!
덕분에 출장 갈 수 있게 됐어. <laughs>
자,
아이고, 아이고 아무래도 무리였나 보네요. 그러지 말고 짐 하나.
게요, 여보.
자, 여기까지
잘 있거라.
네, 다녀오세요.
부잣집 상황극이었습니다. 짧았더라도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맞아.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아무래도 이걸 다 가지고 난 이유가 좋겠는데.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사시고요.
그런데 아빠님, 얼마나 있다가
일주일 있다가.
행복, 아니, 행복하게 사시면 행복하게,
일주일은 금방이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여기까지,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힘만 들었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챙겨야겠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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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로고티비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네. 바이바이.